안녕하세요, 신수원입니다. 시즌 7.5가 패치되고 성능이 너무 좋았던 포병대, 길드 자야, 올라프가 바로 어제 비패치로 하향이 됐죠. 오늘은 이번 비패치 이후 사용 가능한 리롤덱 총정리 영상입니다. 덱은 0tier에서 1.5tier까지 나눠져 있고요. 제 주관적인 의견이라는 점 감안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티어 구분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0tier deck입니다. 용술사 누누 덱입니다. 이번 비패치로 지크 포병대 덱이 너프가 되면서 유일한 0tier deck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제가 이 덱 시즌 열리자마자 좋다고 했는데 이제야 조명받기 시작하더라고요. 누누 2성에 6용술만 맞춰줘도 2, 3라운드 어느정도 피관리가 됐다는 가정하에 순방을 노릴 수 있는 사기deck입니다. 운 좋게 8용술이 맞춰진다면 2성으로도 상성이 받쳐줬을 때 1등을 노릴 수 있습니다. 0tier이기 때문에 덱계로 가셔도 되지만 용술 상징이 필수이기 때문에 초반에 뒤집개나 용술 상징이 나왔을 때 각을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덱 구성입니다. 7레벨 기준 용술사 챔피언 5마리에 누누, 세주아니로 2기병 받아주시면 됩니다. 겹치는 사람이 없고 8용술 각이 안 나온다면 지금 구성에 리신, 볼베, 누누, 세 챔피언 삼성작 봐주시면 됩니다. 만약 누누 덱이 겹친다면 8레벨을 가서 헤카림을 넣어 3기병을 받아주시면 되고 8용술 각이 보인다면 역시 8레벨 reroll로 야스오 한 장을 노리면서 8용술사 보시면 됩니다. 야스오가 나오기 전까지는 헤카림으로 3기병 받아주세요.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누누의 피바라기, 용술사 상징까지 필수해 나머지 한 칸을 구원이나 정손 중 빠르게 소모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소모해주시면 됩니다. 이후 나오는 아이템은 성배나 즈롯, 그리고 야스오를 오래 살릴 수 있는 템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상 카운터가 상대 야스오의 처형 딱 하나이기 때문에 누누 3템 설계 이후에는 상대 야스오의 처형을 피할 수 있게 템 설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배치입니다. 누누는 상대 딜러와 마주보기 배치해서 상대 딜러를 최대한 빨리 먹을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고, 원거리 유닛인 카르마와 카이사를 왼쪽과 오른쪽 끝에 배치해서 둘 중에 하나라도 전투가 끝날 때까지 살릴 수 있게 해줍니다. 이유는 역시 상대 야스오의 처형을 피하기 위해서입니다. 야스오도 상대 딜러와 마주보게 배치해서 CC기 노려주세요. 0tier deck은 사실상 밸런스 파괴 덱이기 때문에 빠른 시일 내에 누누가 너프됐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다음은 1tier deck입니다. 먼저 올라프 덱. 이번 비패치로 너프가 있었지만 여전히 1tier입니다. 1라나 2라 초반에 올라프가 나오면서 올라프 템각이 보일 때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덱 구성입니다. 7레벨 기준 현재 조합 고정에 50킵으로 올라프, 다이애나 삼성 노려주시고 삼성작 후 8레벨을 와서 세주아니를 빼고 4전사 넣어주시면 됩니다. 만약 전사 상징이 있다면 7레벨 기준 세주아니를 빼고 전사 챔피언 하나 올려서 4전사 받아주세요. 만약 비늘혐오자 상징이 있다면 브라움을 빼고 닐라의 비늘혐오자 상징을 주고 써주시면 됩니다. 혹시 비늘혐오자 상징을 2개 먹게 돼서 6 비염을 맞춰줄 수 있게 된다면 거의 무조건 1등입니다. 6 비염이 맞춰지면 올라프 이성으로도 1등 각이 나옵니다. 기병 올라프 덱도 존재하지만 사일러스 판테온을 쓰면서 속삭임과 전사를 받는 게 더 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기병 올라프는 굳이 짚지 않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올라프 3신기는 루난, 거학, 플러스 피흡템입니다. 말이 3신기지 사실 템을 많이 타는 편은 아니라 그냥 피흡템 하나에 나머지 템을 거결, 인피, 구인수, 고연포 등으로 채워주셔도 됩니다. 탱템과 남는 AP템은 다이애나에게 주시면 되고 남는 AD템과 피바라기, 거결 같은 딜탱템을 판테온에게 주세요. 다음은 배치입니다. 다이애나는 상대 캐리 유닛에게 뛸 수 있게 저격 배치해주시고 올라프는 상대 딜러에게 선타겟 당하지 않게 2열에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프 앞에 속삭임 유닛인 사일러스, 판테온을 둬서 올라프가 처음 때리는 유닛 방어력 감소를 시켜주세요. 요술 뇸뇸이 덱입니다. 뇸뇸이 시너지가 요술 싸면서 뇸뇸이 AP 템각이 보일 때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덱 구성입니다. 6코스트 용 reroll deck이기 때문에 7렙 50킵을 기본 베이스로 가져갑니다. 사일러스까지 삼성각이 보인다면 사일러스도 뇸뇸이와 같이 삼성작 봐주세요. 별 챔피언들도 다 삼성각을 봅니다. 만약 요술 상징이나 심장이 있다면 자이라 자리에 요술 챔피언 하나를 넣어서 7요술 받아주시면 됩니다. 8레벨에는 소라카, 바드 같은 value 챔피언 넣어주시고 자이라를 빼고 사이펜을 쓰면서 4 속삭임으로 마방각을 챙기는 방법도 존재합니다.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기물 활용해주세요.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뇸뇸이템은 쇼진 필수에 나머지 두 칸은 아무 AP템이나 되는 대로 주시면 됩니다. 복원, 대천사, 라바돈 등등 다 좋습니다. 사일러스까지 삼성작을 보면 좋겠지만 보통 사일 2성으로 마무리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탱 라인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사일러스의 태불망, 이온같이 초반에만 좋은 방템을 주는 것보다 워모그, 가고일, 가시갑옷처럼 후반까지 버틸 수 있는 아이템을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쯔롯도 좋고요. 삼성 별 챔피언에 남는 장갑으로 도장을 만들어 주셔도 좋고 요술사 덱이기 때문에 성배 역시 효율이 좋습니다. 다음은 1.5tier deck입니다. 먼저 바루스 덱. 초반 3별이 빠르게 맞춰지면서 바루스 템 각이 보일 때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덱 구성입니다. 사일러스 플러스 별 챔피언만 넣으면서 별 보상으로 템을 먹으며 빌드업 해주시다가 7레벨에 5별, 사일러스, 트위치 이 덱 구성으로 50킵 reroll을 통해 바루스와 나머지 별 챔피언들 삼성작 노려주시면 됩니다. 만약 창고가 터질 것 같다면 삼성 각이 가장 먼 1코스트 별 챔피언부터 팔아주세요. 8레벨에는 판테온이나 조이, 바드 중 먼저 나오는 유닛 사용해주시면 되고 만약 운 좋게 아우솔이 나온다면 트위치를 내리고 8별 받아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바루스 3신기는 구인수, 루난, 거학입니다. 3신기 빨을 좀 타는 챔피언이긴 한데 너무 집착하지는 마시고 구인수 정도만 필수로 맞춰주신 후에 나머지 두 칸을 수은, 피흡템, 인피, 주검 등으로 채워주셔도 충분히 좋습니다. 방템은 사일러스에 주시면 되고 역시 뇸뇸이 덱처럼 사일러스가 2성에서 마무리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후반에 효율이 좋은 근본 방템 3개를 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부족한 앞라인을 쯔롯으로 채워주셔도 좋고요. 별 유닛을 전부 삼성작을 보기 때문에 도장 효율 역시 좋습니다. 도장은 삼성 유닛에게 우선으로 주시고 전부 삼성이라 선택지가 있다면 블라디에게 주시면 됩니다. 이유는 블라디는 탱템과 AP템 모두 효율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길드 트위치 리롤 덱입니다. 초반 트위치가 빠른 타이밍에 나와 민첩사수로 빌드업하면서 자야 각을 보다가 트위치가 잘 나올 때 각을 봐주시면 좋습니다. 덱 구성입니다. 이 조합으로 6렙 50킵으로 트위치 삼성과 렐 삼성 노려주시면 됩니다. 트위치는 무조건 삼성을 찍어야 하지만 렐은 삼성이 필수가 아닙니다. 렐보다 트위치가 압도적으로 잘 나와서 트위치가 훨씬 빠르게 삼성이 찍힌다면 렐 삼성은 포기하고 업을 눌러주세요. 7레벨에는 제이스를 넣어서 6 길드와 부족한 앞라인 채워주시고 8레벨에는 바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바드가 나오기 전까진 자야를 넣어서 3 민첩사수 받아주세요. 만약 자야 2성이 찍힌다면 2성 바루스를 팔고 자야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때 만약 렐이 3성이 아니라면 렐 자리를 헤카림으로 바꿔서 이 분노 날개까지 받을 수 있겠죠. 다음은 아이템입니다. 트위치 3신기는 구인수, 루난, 거학입니다. 하지만 역시 3신기에 너무 집착하지 마시고 바루스와 똑같이 구인수 정도만 필수로 맞춰주신 후에 남는 두 칸을 AD템 되는 대로 박아주셔도 충분히 강합니다. 탱템은 렐에게 주시고 남는 AD템은 바루스에게, 남는 탱템과 딜탱템을 쌩쌩이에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현재 사용 가능한 1tier 리롤덱 공략이었습니다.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해주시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끝!